Good morning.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새로운 하루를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6장 1절에서 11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비어 먹으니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 및 자기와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다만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시라 하시더라.
또 다른 안식일에 예수께서 회당에 들어가사 가르치실세 거기 오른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고발할 증거를 찾으려 하여 안식일에 병을 고치시는가 엿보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한 가운데 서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서거늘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며 무리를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그리하매 그 손이 회복된지라. 그들은 노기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할까 하고 서로 의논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6장 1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오늘 본문을 볼 때에 바리새인들의 주목을 끌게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등장이 그렇지 않아도 못마땅한, 마땅치 않은 바리새인들인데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이적을 행하시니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부정할 수밖에 없는, 부정할 수 있는 그런 이유들을 찾아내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안식일은 바리새인들에게는 율법적으로 중요한 날이었습니다. 모든 계명들 가운데서 안식일을 지키라 하는 계명은 그들의 신앙의 행위가 특히 더 드러나는 일이 되어지다 보니 자신의 의가 드러나는 안식일에 대한 율법은 더욱더 철저하게 지키는 바리새인들의 그런 삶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안식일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자유롭게 다니시는 것만으로도 바리새인들을 충분히 노엽게 할 만한 일인 것이었습니다. 1절 말씀에서 예수님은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제자들을 이끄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을 주시하고 있는 바리새인들을 의식도 하지 않으시는지 밀 이삭을 잘라먹는 제자들을 제재하지 않으십니다. 어쩌면 시장한 제자들을 위해서 일부러 밀밭 사이로 그들을 이끄셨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당장에 책망을 합니다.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 하며 안식일의 율법을 범하는 행위를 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안식일은 주님과 함께하는 날이 아닌가요? 세상 일에서 잠시 손을 떼고 주님과 함께하며 주님을 기억하기 위하여 지키는 그런 소중한 날이 아닌가요? 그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그 안식일을 보낸다는 것은 참으로 온전하게 안식일을 지내는 모습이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엿새를 생활을 위하여 바쁜 날들을 보내었다면 이 하루는 너를 지으신 주를 생각하며 지내라. 그리하여 주님으로부터 안식과 평안을 얻으라 하는 것이 안식일의 계명이요 또 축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안식일을 지키라 하는 것이 우리가 지켜야 할 또 하나의 명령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안식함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계획하신 하나님의 섭리가 있게 되는 것을 알게 되는 그런 축복된 복된 날이라고 생각합니다. 제자들은 안식일에 주님과 함께하며 진정한 안식의 날을 경험하고 있는데 이를 깨닫지 못한 바리새인들에게는 안식일을 범하는 예수님들과 제자들의 그런 모습으로만 비춰질 뿐입니다. 안식일을 범하고 있는 그 예수님, 그 제자들의 그를 정죄할 수 있는 그런 왜곡된 명분만이 남아있게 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의 그 소중한 의미를 잃어버리고 단지 일하지 말라에 집중하는 날이 되고 말았습니다. 의미를 잃어버리고 나니 더더욱 문자적인 일에 집중을 하게 되고 나를 넘어서 다른 사람의 행위까지 평가하는 그런 일에 집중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정한 이 일이라는 원칙에서 보면 안식일에 몇 걸음 이상을 걷는 것도 안식일의 법을 위반한 것이 되는데, 그렇다면 그들이 이렇게 예수님과 제자들을 주시하며 따라다니고 있다는 것은 그들도 그들의 잣대로 보면 이미 안식일의 율법을 어겼다는 그런 사실이 됩니다. 3절, 4절 말씀에서 예수님은 구약의 사건을 인용하심으로 율법의 정신을 다시 상기시키십니다. 다윗이 제사장 외에는 먹을 수 없는 진설병을 자기와 함께한 그 시장한 자들과 나누어 먹었다 하는 기록입니다.
다른 음식이 있었다면 다른 음식으로 주린 배를 채우는 것이 마땅하겠지만 가진 것이 제사장에게 성별된 떡 외에는 없어서 그것밖에 나눌 것이 없었다면 율법의 정신으로 비추어 보았을 때도 굶주린 이웃을 돌본 바른 행위인 것이지 율법의 정신을 위반한 것이 아니다라는 그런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받드는 구약의 말씀을 들어 말씀하셨음에도 예수님의 그 말씀이 그들 마음에 와 닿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가복음 7장에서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에게 하시는 가르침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헌물, 고르반에 대해 말씀하시면서 사람의 전통을 지키기 위해 사람이 만든 전통, 고르반을 드리는 것, 그것을 말씀하시면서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하나님의 계명을 저버린다 하는 그런 가르침입니다. 내가 가진 것을 고르반으로 하나님께 다 드렸으니 안타깝게도 부모님께는 드릴 것이 없다고 하는 것을 비판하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마음에 새겨 지켜야 할 그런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인데 정작 부모는 공경하지 않으면서 고르반이라는 것을 핑계하여 소중한 계명을 저버리는 그런 사람들의 전통, 사람들의 그 핑계함을 지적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 것이며 하나님을 헛되이 경배하는 것이라고 예수님은 비난하셨습니다. 안식일의 정신은 무엇입니까? 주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나를 지으신 주님을 기억하고 따르는 것입니다. 얼마나 일을 하지 않고 쉬었느냐가 아니라 나의 의를 드러내며 또 남의 신앙을 평가하기 위해서 구별한 그런 날이 아니라 하나님이 쉬라 하신 날에 하나님과 함께 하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계속해서 5절에 말씀하십니다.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주님이 쉬기 위한 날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을 위해, 주님과 함께하기 위해 주님 안에서 쉬는 날이다라는 것입니다. 일을 한다, 안 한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주님 안에서 특별한 쉼을 가지는 날이다라는 것입니다.
현재 우리에게는 예배로 또 찬양으로 서로를 섬김으로 세상의 일들을 내려놓고 안식일을 지키는 것, 주님 앞에 우리 앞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주목하는 것, 우리의 주인 되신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안식의 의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6절에서 11절의 말씀은 안식일에 또 다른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일으켜 세우시고는 서기관 그리고 바리새인들이 모인 그런 많은 무리들 가운데서 이 손 마른 자들에게 그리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묻고 있는 현장입니다. 9절 말씀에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고 묻고 계십니다. 바리새인들도 그 답을 머리로는 알고 있지만 입으로 시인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선한 행위를 인정하는 것은 예수님을 곧 메시아로 인정하게 되는 일이 되기 때문입니다. 또 무엇으로라도 9절의 말씀처럼 예수를 고발할 증거를 찾고 있는 그들이기에 그들의 정해진 목적에만 관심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물으시는 질문이나 선한 것, 생명을 살리는 것에는 답할 전혀 그 의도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그 질문에 대한 답을 말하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모두가, 그 자리에 모인 모두가 그 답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대신에 10절에 손 마른 사람을 향하여 손을 내밀라고 말씀하십니다. 굽은 손을, 펼 수 없는 손을, 고침을 받을 수 없었던 손을 뻗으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 손 마른 자에게 친히 다가오셨고 그를 무리의 한가운데 세우기는 하셨지만 그를 고치겠다 아직 말씀하지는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이 그를 치유해 주실는지는 아직 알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그가 그리함에, 예수님이 손을 내밀라 하였을 때 그가 그리함에 그의 손이 회복된지라 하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믿지 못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앞에서 치유의 기적을 그 손 마른 자에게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그 기적을 바라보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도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의 믿음은 헌신된 믿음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헌신을 칭찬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들의 행동을 책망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열심과 헌신이 하나님의 뜻과는 아무 관계가 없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랑이 결여된 열심과 헌신은 오히려 그 사람을 더욱 완악하게 합니다. 사랑이 결여된 신앙은 오직 자신의 의와 명분을 위하여 계명을 지키고 있는 것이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신앙의 모습은 아닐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도 바리새인들과 같은 모습이 있지 않나 돌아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신앙의 모습이 아닌 나를 지키기 위한, 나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한 그런 완악한 모습을 가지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의 그 잘못을 지적함으로 내가 혹시 높아지려고 하는 것은 아닌지, 나를 세우려 하는 그런 모습은 아닌지 저 자신도 돌아보게 됩니다. 11절 말씀에 바리새인들은 그들은 노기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할까 하고 서로 의논하였다 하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의 마음은 평안할 수 없습니다. 다른 사람을 끌어내리고 다른 사람을 고발하려고 하고 다른 사람의 그 책망할 것을 평가할 것을 찾고자 하는 그들의 마음은 평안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겸손한 마음일 수가 없습니다. 그들처럼 그러한 나쁜 의도, 잘못된 의도를 가지고 다른 사람을 깎아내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서는 자들에게는 그처럼 노기가 가득하고 분이 가득한 그런 마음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살펴보고 우리의 마음을 말씀으로 조명하면서 겸손하게 매 순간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또 한 번 배고픈 자를 먹이시고 또 약자를 돌아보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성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수님의 공생애의 증거가 오늘 우리에게도 계속해서 새로운 은혜로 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나의 삶의 주인 되심을 고백합니다. 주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가 되심을 고백합니다. 우리도 주님과 같이 선한 일에 애쓰며 생명을 살리는 일에 열심을 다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말씀으로 나를 빚어주시는 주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기도 제목을 나누기 원합니다. 2022년도 한 해도 예수 산책, 말씀으로 세워지는 공동체 2의 비전을 품으시며 다 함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말씀과 함께 말씀을 묵상하시며 하루하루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삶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새해부터 가스펠 프로젝트가 어린이 교육부와 장년부와 이르기까지 함께 진행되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처음부터 끝까지 차근차근 배울 수 있는 귀한 프로그램이면서 또 어린이 부서에서 장년에 이르기까지 동일한 설교 본문으로 말씀을 들을 때에 전 세대 간에 그 믿음의 대화를 하며 또 믿음의 가정을 세워갈 수 있는 그런 귀한 프로젝트입니다. 목회자, 교사들, 또 부모님들이 함께 협력하면서 또 이 말씀을 들으며 묵상할 때에 귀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코로나가 아직도 심한 그런 상태에 있습니다. 우리가 그 코로나를 또 안전하게 지나가기 위해서, 안전하게 통과하기 위해서 또 안전을 위하여 애쓰고 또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면서 이 시간을 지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 코로나의 시간이 속히 지나가서 정말 하나님 앞에 더 자유하게, 더 진심으로, 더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목요 중보 기도회, 그리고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는 토요 무릎 새벽 기도회, 또 주일 예배를 위하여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예배를 위하여 우리의 마음이, 우리 신앙이 회복되는, 펴지는 그런 일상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며 나아가시기를 원합니다. 합심하시며 모두 일상으로 나아가시겠습니다.